오늘의 주제는 2시간 36분대를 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양보다 질로 스피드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양은 아침 저녁으로 한 5km 정도 뛰고 풀코스를 아예 그 시합 대주로 한번 완주를 해버리면 이제 거리주 훈련 되는 셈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하프를 1시간 14분 정도 뛸 수 있는 그거를 키우려면은 조깅을 60분 정도, 70분 정도 빠른 조깅을 한번 해보십시오. 꾸준하게. 기량이 조금 많이 처지신 분은 14분대 뛰려고 하면 힘들겠지만 어느 정도 뭐 1시간 하프 기록이 1시간 20분이나 18분 되신 분들은 좀 조금만 노력하면 하프 14분 정도 뛸 수 있거든요. 하프 기록 단축은 말 그대로 60분 조깅, 70분 조깅이 주 타겟 포인트입니다. 그 훈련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시고 속도를 미미하게 훈련하시면 안 됩니다. 빠른 조깅을 해 주셔야 됩니다. 60분 조깅만 해도 풀코스는 충분히 뭐 2시간 30분 초반까지 2시간 20분 9분까지도 뛸 수 있습니다. 그 60분 조깅, 60분 조깅을 어떻게 하냐? 좀 빠르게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풀코스 같은 거 거리주 그냥 일반적으로 하려고 하면 좀 심심하고 좀 하기 힘드니까 대회 가가지고 한 3시간 정도 서브 3 그 정도 수준으로 그냥 조깅 해버려 버리면 그거 한 두 번 정도만 조깅 해버리면 그 완전 거리주 끝난 거거든요. 그러면 하프 이제 경기 가가지고 하프 한두 번 정도 뛰고, 그리고 1000m 같은 거 같은 경우 한 7개 정도만 뭐 한 3분 10초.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기량이 한 1시간 뭐 18분이나 1시간 20분 정도 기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완전 초보는 좀 거리가 멀고요. 지금 기량이 한 1시간 18분이나 20분 중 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조깅을 60분 조깅을 주로 많이 하고 빠르게 한번 해보십시오. 효과가 있습니다. 풀코스 뛰려면은 상체 근력이 좀 필요합니다. 필요한 게 아니고 2시간 뭐 한 40분, 30분 내내 그 팔을 치려고 하면 근력이 상당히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어떤 운동을 하는 것이 좋으냐? 뭐 심재덕 씨는 팔굽혀펴기 60개, 아니 턱걸이 60개 한다 하더라고. 그분은 울트라가 전공이니까 턱걸이 같은 거 좋아요. 예전에 학창시절 때 보면 우리 또 선배들 보니까 평행봉 많이 하더라고. 그 평행봉 같은 뭐 상체 근력을 좀 키우잖아요. 팔굽혀펴기도 상당히 좋고 물구나무 서기 이런 것을 하십시오. 좋습니다. 그리고 웨이트장에 가가지고도 보면 상체 근력 좀 키우는 운동이 있거든요. 그 진짜 뭐 몸을 발달시키는 게 아니고 꼭 필요한 거 지속적으로 발달시키는 거. 저는 뭐 아령 들고 발치기를 좀 하라 했는데 그것도 그겁니다.
팔을 안 쓰면은 근육이 좀 빠지거든요. 그래 그런 아령을 좀 가벼운 거 들고 발치기를 뭐 한 10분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1000회를 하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상체 근력을 좀 키우십시오. 풀코스 같은 경우는 1000m를 한 7개, 8개, 뭐 보통 한 7개 정도만 해도 충분히 스피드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 컨트롤 합니다. 뭐 10개 정도 해도 되겠지만 10개는 좀 상당히 힘이 들고 10개 정도 하면 7개보다 더 효과는 있겠지만 저는 뭐 10개까지는 추천 안 합니다. 한 7개 정도 해도 충분합니다. 그러면 초를 뭐 3분 10초, 뭐 3분 5초, 3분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3분 20초, 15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기량에 맞게 다음에 할 때는 좀 몇 초 더 땡겨가 하든지 그래 하면 됩니다. 그 풀코스 같은 경우에는 1000m 뛰고 200 조깅보다 400 조깅이 더 낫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그리고 예전에 그 1000m 3분 플랫으로 하고 200 조깅 한 그룹하고 저는 3분 5초나 그래 7, 8개 하고 뭐 400 조깅 했거든요. 근데 제가 시합 뛰어가지고 이겼습니다. 풀코스는 말 그대로 거리주를 많이 해야 됩니다. 뭐 32km, 36km 정도 되는 이런 거리주 훈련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풀코스 같은 경우는 고른 기록이 나오거든요. 어떤 분들은 보면은 풀코스 기록은 괜찮은데 10km 기록이 좀 늦은 경우가 좀 있더라고. 그런 같은 경우에는 거리주 같은 긴 거리 연습을 많이 해서 그렇거든요. 그래 스피드 부분도 이런 1000m 같은 경우를 하게 되면은 또 10km 같은 거나 이런 거 커버가 좀 돼요. 400 같은 경우는 이제 하프나 이렇게 대회 준비할 때 400 같은 것도 뭐 한 초를 빠르게 하면 한 6, 7개. 보통 뭐 풀코스 같은 경우는 좀 초를 약간 느리게 해가지고 한 20개까지 하잖아요. 그러면 스피드도 조금 보강이 되고, 그 다음에 지구력도 커버가 되고 그렇습니다. 아니면 하프를 뭐 격주로 아니면 매주 이제 시합을 뛰어보면은 상당히 기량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풀코스고 뭐 가을에 이제 뭐 한두 달 남겨놓고 이제 거리주 정도 이제 뭐 거리주도 아까처럼 시합주 나가지고 이제 풀코스 내가 이번에 2시간 뭐 36분을 목표로 한다 그러면은 그 대회 나가지고 2시간 55분 뭐 50분대 뭐 그 정도 한 3시간 안쪽으로 해가지고 그냥 완전 해버립니다. 그러면 일일이 힘들게 뭐 하는 것보다 그런 훈련이 어느 정도 그런 훈련이 되거든요. 뭐 실전 가면 더 잘 나옵니다. 이번에 보니까 최준수 씨 같은 경우에도 대구 가가지고 36분 뛰는데 동아 가지고 2시간 29분을 됐잖아요. 아마 대구를 그냥 훈련 삼아 뛴 거고 뭐 동아를 완전 막 그날 막 베스트로 뛴 것 같습니다. 그런 전략도 괜찮습니다.
저는 예전에 그 뭐 한 20 몇 년 전에 뭐 풀 시합 뛰고 풀 2시간 34분 한번 뛰고 그 다음 주 하프 뛰고 뭐 1시간 7분인가 그래 뛰었었거든. 그때는 거리가 좀 짧았겠지. 그래 중앙일보 가가지고 서울 가가지고 그것도 한 일주일 만에 2시간 29분을 뛰었거든요. 그래 뛰니까 풀 하프 풀 이래 뛰니까 몸이 좀 축나더라고요. 그리 대주를 이렇게 뛰려면은 뭐 풀 같은 경우는 한 4주 전에 이렇게 거리주를 한번 해주고 시합주를 한번 해주고 그리고 이제 내가 목표를 한 그 대회 가지고 힘을 딱 집중하면 됩니다. 저처럼 뭐 일주일 간격, 저는 일주일 간격으로 뭐 시합 가가지고 풀 하프 뭐 이렇게 뛴 적이 있더라고. 데미지가 있어요. 하프도 그 대회 뛰면은 데미지를 무척 받더라고요. 내가 해보니까. 만약에 내가 그날 그때 지난대 풀코스 그리고 그 하진포 가가지고 하프를 안 뛰었으고 바로 중앙일보 가가지고 힘 잡았으면 한 27분 전후로 뛰었지 싶어요. 그거 때문에 한 2분 정도는 몸이 축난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옛날을 기억을 돌이켜보면 그런 것 같더라고 보니까. 아니면은 풀 이제 준비하는 대회에 한 2주 남겨놓고 하프도 뭐 시합주를 한번 뛰는 것도 괜찮습니다. 일주일 남겨놓고 10km 시합주는 좀 저는 비추하는 바입니다. 그거는 조금 좀 비추더라고요, 지금은. 하프 기량을 1시간 11분, 뭐 예를 들어 14분 뭐 이런 식으로 하프 기량을 좀 올라가는데 그 주로 훈련의 타겟을 잡으십시오. 지금 보면 기록을 뭐 45분 주자, 뭐 39분 뭐 몇 분 목표를 하시는 분들 너무 이렇게 풀코스 위주로 그 훈련 타겟을 잡으면은 생각 밖으로 기록이 빨리 전진이 안 됩니다. 저는 해보니까 하프를 좀 더 뭐 적극적으로 내가 1시간 하프를 1시간 20분 정도 뛰니까 풀코스가 2시간 50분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하프가 1시간 14분을 딱 나오니까 풀코스 2시간 36분 37분이 나오더라고요. 이 하프가 정확한 데이터거든요. 하프 곱하기 그 2.2 하면 풀코스 기록 나옵니다. 그 하프를 좀 더 빨리 그 기록을 좀 단축시켜야 됩니다. 풀코스 이제 기록을 내가 좀 깨고 싶다 하면은. 그러면 하프 같은 경우에는 훈련량이 거리 뭐 풀코스보다는 그리 많지 않거든요. 많지 않은데 그 대신 강도가 있어요. 질이 내용이 풀코스보다 질 내용이 좀 높아요. 그 훈련도 조금 따끈따끈하게 해야 됩니다. 하프 같은 경우. 저는 예전에 하프 뛸 때는 그 대주도 좀 뛰고 하니까 그 경기력이 거기 매주 할 때마다 거의 좋은 영향을 끼치더라고요. 대주 가가지고 전력을 뛰잖아요. 그러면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리고 매주 뛰니까 또 정강이도 아프더라고. 보니까 그게 매주 매주 뛰니까 몸이 못 버팁니다. 그 훈련을 안 하다가 갑자기 막 32km 해가지고 강하게 하잖아. 그러면 뭐 정강이 아파가지고 뭐 그런 탈나는 경우가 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꾸준히 하셔야 되고, 이렇게 강하게 이제 시합 가가지고 대주를 뛰면은 적절하게 한 뭐 2주 간격이나 이렇게 타이밍을 줘야, 2, 3주 간격 타이밍을 줘야 회복이 됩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시합 시합 뛰면은 젊었을 때는 괜찮은데 나이가 조금 조금 먹을 때마다 그게 회복이 굉장히 느려지더라고요. 보니까. 마라톤은 진짜 성실하고 정직한 운동입니다. 잘 뛰다가도 뭐 한두 달 그 농티 치면은 바로 뒷걸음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도생 생활한다는 그런 각오로 운동을 해야 됩니다. <laughs> 진짜 기록을 단축을 마음을 먹고 있다면 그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며칠 전에 그 아침에 이제 조깅한 하고 몸 푸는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